오늘은 블렌더에서 아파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아파트 사진이 있습니다. Shift A에서 mesh plane으로 사진을 불러오고 Ctrl R로 엣지가 될 모든 부분에 loop cut을 넣어주세요. 네, 여기서 말하는 모든 엣지란 창문 틀까지 다 포함입니다. 이런 게 나중에 디테일을 정말 잘 살려주는 부분이니까 귀찮더라도 꼭 참고 해주세요. 만약 하다가 loop cut을 잘못 넣어서 위치를 바꾸고 싶다 할 땐 GG를 눌러서 서렌을 치시면 됩니다. 가 아니라 G를 두 번 누르면 선택된 loop를 면을 따라 밀어줄 수 있습니다. Loop cut을 다 넣었다면 숫자 3을 눌러 Face Select mode로 전환하고 들어가게 하고 싶은 부분을 잡고 E로 Extrude, 튀어나오게 하고 싶은 부분도 E로 Extrude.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하다 보면 Extrude를 통해 새로 생긴 단면의 텍스처가 이렇게 늘어난 것을 보시게 될 겁니다. 이 부분의 UV가 완전히 납작해서 생기는 문제니까 해당 부분을 선택하고 viewport를 옆으로 돌려서 U, Project from View로 UV를 다시 펴준 다음에 대충 그럴싸한 곳에 UV를 놓아주면 됩니다. 그럼 어느새 한낱 사진이었던 건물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Material 탭에서 기존 material을 복제해주고 창문을 선택한 다음 Assign을 눌러 이 부분에 새로운 material을 지정해주겠습니다. 그리고 metallic을 올리고 roughness 값을 낮춰주면 반짝반짝한 유리 창문이 완성되었네요. 여기서 한 걸음 더 가실 분들은 노이즈 텍스처 노드를 bump 노드에다가 연결시켜서 이걸 normal에다가 꽂아주면 이렇게 아주 nice하게 창문에 왜곡이 들어가게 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실외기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Mesh plane으로 사진 가져와서 모양 따라 UV 맞춰주고 Extrude로 입체감 주고 텍스처 늘려진 부분은 옆에서 Project from View 해서 UV 대충 다시 놔주고 이 받침대는 밖에 엣지 부분을 Shift D로 복사해서 P로 분리해준 다음 skin modifier랑 wireframe modifier 써서 만들었으니까 저처럼 대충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만든 게 가까이서 보면 뭐 어떨지 모르지만 이걸 멀리서 보면 또 그럴싸합니다. 멀리서 좀 빨리 보면 그럴싸해요. 아무튼 여기서부터는 이런 식으로 공간에 대한 디테일을 추가해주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누군가는 이 작업을 귀찮은 작업이라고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업을 귀찮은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사실이니까. 하지만 저에게는 나름대로 이 과정을 즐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디테일을 추가하면서 이 공간에 담겨진 이야기를 하나씩 상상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공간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 수 있을까요? 중앙 계단에 전등이 있는데 2층과 3층만 켜져 있어.
누군가 올라가고 있는 거겠지?
누군가 내려가고 있는 거겠지?
근데 아래층만 전구색이 달라.
왜? 얘가 더 많이 사용되니까 먼저 낡아서 교체하는 4층 아저씨는 이불을 키우는 취미가 있어.
3층 아줌마는 식물을 키우고 아래층에 사는 사람들은 방범창을 설치했을까?
근데 왜 옆집은 안 했을까?
안전불감증인가?
마동석이 살고 있나?
돈이 없나?
사람이 살긴 하는 걸까?
귀신이 살고 있나?
지평좌표계를 어떻게 고정? 아무튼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여러분의 작품의 완성도는 분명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이런 게 아니더라도 블렌더는 꼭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장 많이 저질렀던 실수 중 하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고작 몇 시간 정도 간단히 작업해놓고는 이제 거의 완성인데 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러곤 왜 생각한 것보다 별로지? 라며 고민하곤 했죠. 이는 디테일을 추가하는 과정에 충분한 시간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이었던 경우가 많았고, 그 과정을 즐기지 않고서는 이 시간이 지치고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즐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야기가 좀 샜는데 이거 시간이 더 흐르기 전에 얼른 영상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번에 로제 신곡 아파트가 대박나는 거 보고 아, 이거 아파트 키워드로 영상 하나 만들어서 조회수나 좀 달달하게 뽑아봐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만들기 시작한 건데, 이미 노래가 나온 시점에서 벌써 한 달 반이나 지나버렸거든요. 지난번에 만든 양궁 영상도 올림픽 폐회식 이후 2달이나 지난 이후에 올라갔고, 그 전 영상인 8번 출구 영상은 유튜버들 사이에서 유행한 시점에서 무려 반년이나 지난 이후에 업로드 되었으니 이쯤 되면 채널명을 뒷북 오지게 치는 사람이나 물 빠지고 노젓는 사람 같은 걸로 개명을 해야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네요. 아무튼 여러분 블렌더 재밌게 하시고요. 저는 이만 안녕.